여러분 안녕하세요. 남쌤입니다. 자, 오늘 이 시간에는요, 각 자리에서 나누어 떨어지지 않는 소수 나누기 자연수의 계산 원리에 대해서 한번 우리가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15.24 나누기 4를 어떻게 계산하면 좋을지 알아봅시다 라고 했습니다. 자, 어떻게 계산하면 좋을까? 자, 제일 중요한 거는 선생님 뭐라고 했어요? 수학에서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 그렇죠. 바로 직접 해보는 거예요. 직접 해보고 그 다음에 우리가 직접 해본 것을 바탕으로 아는 방법으로 우리가 바꾸어서 계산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지금까지 배웠던 방법들을 이용하는 거죠. 그리고 우리가 새로운 방법을 한번 발견할 수 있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먼저 숫자은행 놀이판을 활용해서 우리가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볼까요?
자, 여기 15.24가 있습니다. 이것을 4명에게 우리가 한번 나눠줘 보도록 한번 할게요. 자, 10의 자리 하나입니다. 이 10의 자리 하나를 가지고는 우리가 4명한테 나눠줄 수가 없어요. 자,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렇죠. 바로 1의 자리 10개와 바꾸는 겁니다. 자, 그랬더니 1의 자리 몇 개가 됐나요? 15개가 됐네. 자, 그럼 이것을 4명에게 나눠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나눠주면요. 자, 이렇게 3개씩 나눠줬어요. 그랬더니 이제 3개를 가지고 우리가 4명한테 나눠줘야 되는데 나눠줄 수가 없다는 겁니다. 자, 그럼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렇죠. 1의 자리 3개를 0.1의 자리 몇 개로? 그렇습니다. 바로 30개로 바꿔주는 거야. 자, 이거를 그러면 우리가 4명한테 한번 나눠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소수 첫째 자리 32개가 되겠지. 32개를 한번 나눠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하나씩 나눠주면, 자, 이렇게 각각의 8개씩 소수 첫째 자리 칩이 하나씩 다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나머지 소수 둘째 자리 칩을 4명한테 나눠주면 되겠네요. 자, 하나씩 나눠주면 어떻습니까? 그러면 한 사람이 가져가게 된 양은 어떻게 되더라? 그렇죠. 바로 3.81이 되는 겁니다. 자, 아, 이렇게 되는 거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가 있을 거예요.
자, 이제는 우리가 아는 방법으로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는 방법 뭐가 있나요? 그렇죠. 여러분들은 소수는 뭐라고 했었다? 그렇지. 분모가 10, 100, 1000인 분수의 다른 모습이에요.
자, 다시 한 번 더. 소수는 분모가 10, 100, 1000인 분수의 다른 모습입니다. 자, 그러면 소수는 뭐라는 거죠? 바로 분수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는 소수의 나눗셈이니까 무엇을 배웠더라 앞에서? 그렇죠. 바로 분수의 나눗셈을 우리가 배웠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분수의 나눗셈을 활용해서 소수의 나눗셈을 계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할까요? 그렇지. 바로 우리 이 소수를 뭘로? 분수로 바꿔줘야 되겠지. 15.23입니다. 어떻게 되죠? 그렇죠. 100분의 1524가 될 겁니다. 자, 1000분의 1524 나누기 4가 되겠지. 우리가 계산할 수 있어요? 없어요? 있습니다. 그렇지. 우리가 어떻게 할 수 있지? 우리 앞에서 분수의 나눗셈 배웠어요. 자, 이 나누기 4가 어디로 가더라? 아, 분자에만 가더라. 그래서 1524 나누기 4가 됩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되죠? 한번 계산해 볼까요? 자, 4, 3, 12. 그렇죠. 4, 8에 32. 그리고 1은 4. 이렇게 되겠네. 그러면 어떻게 되지? 100분의 381이 됩니다. 우리는 이것을 다시 뭘로 바꿀 수 있지? 그렇지, 바로 소수로 바꿀 수 있습니다. 어떻게 바꿀 수 있습니까? 그렇죠. 3.81로 우리가 바꿀 수 있는 거예요. 자, 어떻습니까? 우리가 숫자은행 놀이판을 통해서 했던 값이랑 그리고 우리가 아는 방법인 분수의 나눗셈을 활용해도 값이 어떻다? 똑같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여기서 한 가지 더 알 수가 있어요. 어떤 방법이 더 있느냐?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소수의 나눗셈이 어떤 거랑 비슷했더라? 어떤 모습에서 비슷한 게 있었는데, 그렇지, 바로 자연수 나눗셈에서 무엇을 이동하더라? 그렇지, 소수점을 이동하는 것을 우리가 배웠어요. 자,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자연수의 나눗셈을 한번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524를 가지고요. 무엇으로 나눈다? 4로 나눴습니다. 값이 얼마입니까? 계산해 보면은 그렇죠. 381이 나온 걸 알 수 있어. 자, 그러면 우리가 15.24 나누기 4입니다. 그렇다면 값이 얼마가 될까요? 얼마가 될 것 같습니까? 앞에서 배웠습니다. 그렇지. 나누어진 수가 몇 분의 몇 배? 100분의 1배로 작아지면 목 또한 어떻게 되더라? 배웠죠? 그렇지. 100분의 1로 작아지더라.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되지? 381보다 100분의 1 작은 수 3.81이 되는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우리는 직접 해본 것과 아는 방법을 했을 때 모두 다 값이 3.81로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아주 쉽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이것을 바탕으로 한번 새로운 방법도 발견해 볼 거예요. 자, 그러면은 조금 더 복잡한 문제를 가지고 우리가 새로운 방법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 2번입니다. 이번에는 좀 더 숫자가 커졌네요. 25.26 나누기 3. 이걸 어떻게 계산하면 좋을까? 우리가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좋은 게 뭐라고 했습니까? 그렇지, 바로 직접 해보는 겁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선생님과 함께 숫자은행 놀이판을 가지고 직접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가시죠.
자, 그럼 이번에는 25.26을 우리가 3명한테 한번 나눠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10의 자리 2개입니다. 3명한테 나눠줄 수가 없다. 어떻게 하자? 그렇지, 바로 교환을 하자. 1의 자리 20개로 교환을 합니다. 이것을 우리가 3명한테 나눠줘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3명한테 나눠줬더니 8개씩 나눠주고 나니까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가 그렇지, 남게 돼요. 그럼 이건 똑같이 지금 3명한테 나눠줄 수가 없다. 자, 그럼 이건 어떻게 하면 좋을까? 그렇습니다. 바로 또 소수 첫째 자리 10개로 교환을 하는 거예요. 그럼 소수 첫째 자리 12개를 가지고 우리가 몇 명? 3명에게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나눴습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됐죠? 소수 첫째 자리 4개씩 나눠줬더니 딱 나눠 떨어지네. 그러면 이제 소수 둘째 자리를 나눠주도록 하겠습니다. 나눠주면요. 자, 이렇게 됩니다. 어떻게 되죠? 8.42가 됩니다. 즉 25.26 나누기 3은 그 몫이 바로 8.42가 된다 라는 것을 우리가 직접 해보면서 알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거는 무엇인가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10의 자리로 나눠지지 않을 때 무엇 다음 자리인 1의 자리로 바꿔주고 1의 자리에서 더 이상 또 나누어지지 않을 때는 무슨 자리로? 그렇습니다. 바로 소수 첫째 자리로 바꾸어서 우리가 계산을 해주면 되겠어요.
자, 직접 다 해봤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항상 선생님 이야기했죠. 맨 먼저 직접 해본다. 그 다음에 뭐 해본다? 그렇지. 두 번째는 늘 아는 방법, 우리가 알았던 방법을 활용해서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번에 나왔듯이 분수의 나눗셈 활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소수를 분수로 나타내 봐야 되겠죠. 25.26입니다. 얼마가 되죠? 100분의 2526입니다. 숫자가 커진다고 당황할 필요 없습니다. 차근차근히 할 수 있어요. 자, 우리 분수의 나눗셈으로 바꿨습니다. 계산법 어떻게 되죠? 그렇지. 무엇으로 나누어지더라? 분자로 나누더라. 그래서 2526 나누기 얼마? 3. 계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얼마가 되죠? 그렇죠. 3, 8에 24, 3, 4, 12, 3, 2, 6. 이렇게 되겠네. 오, 우리 분수가 나왔어요. 이걸 뭘로 바꿔줘야 되지? 다시 소수로 바꿔줘야 됩니다. 자, 그러면 어때요? 그렇지. 8.42가 되는 것을 알 수가 있어. 자, 그러면 이번엔 우리 자연수 나눗셈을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 또한 우리가 앞에서 배웠기 때문에 아는 방법이라고 할 수가 있을 거예요. 자, 그러면 자, 2526 나누기 3입니다. 얼마입니까? 그렇죠. 842가 되겠네. 자, 나누어 지는 수가 100분의 1배가 됐습니다. 얼마가 됩니까? 그렇죠. 바로 100분의 1배가 될 겁니다. 그래서 얼마가 된다? 8.42가 됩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직접 해봤던 값과 아는 방법으로 바꿨던 값들이 다 어떻더라? 8.42로 동일하더라. 그런데 우리가 매번 숫자은행 놀이판을 가져다닐 수 있나요? 아, 어려워요. 그렇죠. 그렇다고 매번 분수의 나눗셈을 활용하기도 그래요. 매번 이런 번거로운 과정을 거치기도 귀찮습니다. 자, 그래서 좀 더 쉬운 방법이 없을까? 좀 더 쉽게는 이렇게 자연수 나눗셈을 활용하면 좀 더 좋을 것 같긴 한데, 우리가 실제 나눗셈을 할 때 가장 많이 쓰는 방법이 뭐죠? 어떤 방법으로 나눗셈을 가장 많이 하시나요? 그렇죠. 바로 셈입니다. 세로셈으로 계산할 때 가장 우리가 어떻다? 쉽더라 라는 것을 알 수가 있어요. 그럼 우리가 이제 소수의 나눗셈을 세로셈으로 어떻게 구할까? 한번 우리가 그 방법을 찾아보도록 할 겁니다. 자, 힌트는 앞쪽에 있어요. 두 개가 똑같죠? 힌트가 앞쪽에 있습니다. 2526입니다. 그랬더니 어떻게 되더라? 38에 24가 되고요. 그래서 어떻게 되더라? 그렇지. 1, 12가 됩니다. 그죠? 12가 되고 그 다음에 4, 3, 12, 12 해서 나누어 떨어지고 6 내려오고 다음은 6 이렇게 됐어요. 자, 그러면 이거를 25.26입니다. 25.26이에요. 계산법은 뭐 어때요? 자연수 계산과 똑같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25.26 나누기 3이 얼마였어요? 그렇지. 8.42. 세 가지 방법을 통해서 우리가 8.42라는 것을 우리가 다 알아봤습니다. 그렇죠. 여기도 8.42, 8.42. 아, 계산값은 8.42예요. 그럼 여기를 8.42를 만들어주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 소수점을 그렇죠. 바로 위쪽으로 찍어주는 겁니다. 그러면 어떻게 된다? 8.42가 되는 거야. 그럼 우리가 여기서 하나 규칙을 발견할 수 있다. 어떤 규칙을 발견할 수 있을까요? 계산은 무엇과 똑같으나 자연수 나눗셈과 똑같으나 소수점은 바로 그 위쪽에, 그렇지, 바로 위쪽에 찍어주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어떤가요? 여러분들이 지금 세 가지 방법을 배웠어요. 첫 번째 방법 뭐였습니까? 가장 기초적이고 가장 그렇지. 바로 직접 해보는 방법. 우리가 계속해서 이걸 들고 다닐 수 있다 없다. 아, 들고 다니면 좋겠지만 매번 들고 다닐 수가 없다. 어떻게 하는지는 알았으나 들고 다니기 힘들다. 그래서 우리가 무엇을 쓰더라? 아는 방법으로 바꿨어요. 그래서 분수의 나눗셈과 자연수 나눗셈 활용해서 계산법을 했습니다. 여러 가지 절차가 복잡해요. 그래서 우리는 새로운 세로셈을 어떻게 하는지 우리가 배운 겁니다. 선생님, 저는 분수의 나눗셈을 활용하는 게 솔직히 편한데요 라는 친구가 있을 수도 있어요. 그 친구는 계산할 때 분수의 나눗셈 활용해도 좋습니다. 또 선생님, 저는 자연수 나눗셈이 편한데요. 자기 편한 거 해도 돼요. 어떤 것이 꼭 편하다라고는 할 수가 없습니다. 자신한테 편한 방법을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근데 대체적으로는 이 방법을 많이 사용한다. 왜? 세로셈이 나눗셈에 굉장히 강력하기 때문입니다. 자, 어때요? 어렵지가 않죠. 자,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 아주 중요한 거 배웠습니다. 마지막 정리할게요. 수학에서는 가장 중요한 게 뭐 해보는 거다? 직접 해보는 거다. 그 다음 번째는 아는 방법으로 바꿔 계산하더라. 이 두 계산을 바탕으로 무엇을 찾더라? 조금 더 쉽게 할 수 있는 방법을 찾더라. 자, 이렇게 오늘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공부한다고 대단히 수고 많았습니다. 여러분 포기하지 마세요. 하나씩 하나씩 선생님과 함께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모두 화이팅!